프랑스의 태양왕 루이 십사 세의 전담 주치의 다칸. 그는 당시 프랑스 최고의 대학이던 파리 소르본느 대학교를 졸업한 당대의 엘리트였습니다. 엘리트 코스를 밟은 다칸은 승승장구하며 태양왕 루이 십사 세의 주치의로 임명됩니다. 그는 루이 십사 세의 애초에 질병의 근원을 찾아 뿌리 뽑는 치료와 행동 지침을 권유합니다. 먼저 그는 루이 십사 세에게 목욕을 절대 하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당시 유럽에서 많은 사람들이 공중 목욕탕을 이용하면서 매독이 옮았습니다. 그런데 다칸은 이를 근거로 목욕이 만병의 근원이다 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는 루이 십사 세에게 목욕은 일 년에 한 번 해도 충분하며 평생 목욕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폐하의 건강은 곧 폐하의 영광이며 프랑스의 영광이다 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다칸은 이렇게 목욕이 만병의 근원이라는 주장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합니다. 이에 따라 루이 십사 세는 궁중의 모든 욕조를 없애는 조치를 취합니다. 루이 십사 세는 사냥을 자주 다녔는데 여름에 땀으로 몸이 흥건하게 젖어도 일 년에 단 한 번 정도만 목욕을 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는 절대 목욕을 하지 않으며 다칸의 조언을 아주 잘 따릅니다. 때문에 악취가 엄청났고 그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 프랑스의 향수가 크게 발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칸은 이번엔 행동 지침이 아닌 직접 시술을 하려 합니다. 그는 치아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주장합니다. 즉, 만병의 근원인 치아를 모두 없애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시는 이가 썩기 시작하면 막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제대로 된 진통제도 없던 당시에 치통은 엄청난 고통이었습니다. 따라서 치아는 고통의 근원이며 질병의 근원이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즉, 썩은 이로부터 병균이 몸에 침투하게 될 것이고 그렇다면 몸 전체가 썩게 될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이번에도 루이 십사 세는 다칸의 조언을 받아들입니다. 마취제도 제대로 없던 그 시절에 루이 십사 세는 모든 생니를 뽑아버리는 끔찍한 시술을 받습니다. 심지어 시술 도중 입천장에 작은 구멍까지 생깁니다. 이 입천장의 구멍을 살균한다는 목적으로 뜨겁게 달군 쇠막대를 열네 번이나 입천장에 지지기까지 합니다. 화령점정으로 아랫니를 빼는 과정에서 턱에 금까지 갑니다. 이런 죽음의 시술에서 살아남았다는 것이 루이 십사 세 입장에서는 참 다행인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치아는 모두 없어지고 입천장에 구멍까지 생긴 루이 십사 세. 그는 이 시술 이후 죽이나 스프 위주의 식사를 주식으로 삼습니다. 그마저도 음식을 삼키면 콧구멍으로 음식이 튀어나오는 신기방기한 능력까지 습득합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입천장에 생긴 구멍에는 음식물이 끼게 되고 입천장 구멍에 끼인 음식물들은 며칠이 지나서야 콧구멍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입에서 나는 구취는 당연히 엄청났겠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다칸이 루이 십사 세에게 설사약을 처방해줍니다. 이번에도 아무 이상 없는 부분을 선제적으로 치료한 것이죠. 당시 의사들은 장이 비어 있어야 건강하다고 믿었습니다.
똥이 뱃속에 차 있는다면 질병의 근원이 된다는 논리였습니다. 그래서 루이 십사 세에게는 끊임없이 설사약이 처방됩니다. 그런데 당시 설사약에는 뱀가루, 말똥, 유황이 들어있었습니다. 재료만 들어도 약재의 향이 상상이 갈 정도입니다. 이로 인해 루이 십사 세는 대변을 참지 못하고 그대로 설사를 하는 경우도 빈번했습니다. 땀 흘리고 목욕도 안하고 이상한 약재와 음식물 찌꺼기가 입에 끼어 있고 옷에 설사를 지르기까지 하면서 루이 십사 세의 악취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질병의 근원을 제거한다는 목적으로 루이 십사 세의 말도 안 되는 권고와 치료를 감행한 다칸. 루이 십사 세는 이로 인해 평생 후유증에 시달리며 삽니다. 다소 극단적인 예시였지만 오늘날도 과잉치료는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오늘의 알모잡은 여기까지입니다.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